네, 안녕하세요. 지금 이곳은 통영에 있는 미륵사 절입니다. 주차장은 한 20, 30대 정도 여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울산에서 11시 40분에 출발해서 통영 미륵사까지 오는데 2시 30분쯤에 도착했습니다. 기본 한 2시 50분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기 보이시면 저희 가족이 있는데 오늘 당일로 여행을 왔습니다.
주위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관이 너무 아름다워서 이렇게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엄마 빨리 와. 마지막에 가는 사람은
가다 보면은 또 편백나무가 있는 숲이 있다고 해서 거기도 방문할 예정입니다. 오늘 날씨는 봄 날씨처럼 따뜻하니까 여행하기가 아주 좋네요. 자, 이것은 입구입니다. 보실까요?
아담하게 작은 절이지만 방문하기에는 오실 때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아담합니다.
미래사를 구경하고 이쪽으로 가시다 보면은 미륵불 오솔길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편백나무가 울창하게 있다고 하니까 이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통영에 있는 편백나무 숲으로 들어왔습니다. 앞으로 가다 보면은 전망대가 있는데 통영의 한려수도가 잘 보인다고 합니다.
소음이 없고 편백나무 향만이 나를 감싸는 느낌이 들어서 정말 잘 왔다, 그렇게 생각해요.
우와, 다 보인다.
통영은 어디를 가든지 바다로 둘러싸여 있어서 너무 좋아요.
올라가기 되게 좋은데?
너무.
우와, 오빠 올라가야 돼. 대박.
편백나무 숲 6분만 걸어서 오면은 바로 보입니다.
엄마 어떻게 왔어?
올라가서 한번 위로 볼게요.
엄마 어떻게 왔어?
무섭다.
야, 위에가 짱이야. 우와.
자, 위에서 보는 영상입니다.
엄마, 이거 내가 찍은 거? 뭐? 이거 내가 찍은 거?
어?
엄마 찍. 나도 볼래.
어.
나도 찍을래. 난 초록 색깔이 보여, 저기는 여기.
우와.
하지 마. 아니, 오빠 하지 마.
야, 민성아, 하지 마. 민성아, 위험하다.
이거. 잠깐만. 있냐?
눈으로 많이 담아야지.
어? 돌멩이? 올라가라. 올라갔다. 멈췄어. 다른 돌.
이제 편백나무 숲과 전망대, 이곳이 전망대인데 구경하고 돌아가겠습니다. 걸어오는데 한 6분 정도면 충분하니까 구경하기 아주 좋습니다. 그럼 이제 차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통영에 오면 뚱보 할매 김밥집에 가서 충무김밥 먹어야 됩니다. 아, 저기가 저쪽에 이제 통영시장이네요. 중앙시장. 통영중앙시장 회 팔고 하는 데인데고요. 여기는 뚱보 할매집인데요. 충무김밥이 맛있다고 하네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통영 중앙 전통시장 빨리 감아서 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시장 구경만 하세요.
와, 물고기 많은데? 아, 저 도다리인가요? 키로 얼마인데? 아, 비싸 얼마예요? 3만 원. 1kg당.
시장이라서 정신이 하나도 없죠. 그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도 시장은 역시 인간미가 넘치는 곳이죠. 그래서 바로 시장에 가는 이유가 그거 아니겠어요? 인간미. 자, 앞에 봤던 영상들은 현대식으로 좀 지어져 있는 회센터고요. 이곳은 정말 오래된 역사가 깊은 곳이죠. 그래서 현대식과 이런 좀 예전 오래된 곳과의 회 파는 곳이 좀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역사가 깊은 곳이죠.
자, 아이스크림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통영시장 구경하고 갑니다. 간단하게. 자, 여기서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사람 많다. 우리는 뭘 주문해야 되죠?
세 개 하면 안 될까?
아, 시?
어. 애들 굴 많이 안 좋아하니까 씨 해도 될걸?
근데, 오케이.
얘는 멍게 비빔밥, 얘는 굴 비빔밥, 얘는 된장찌개, 굴무침,
너 방에서?
아, 네. 저도 받아줘.
얘는 굴 부침?
굴, 부침개.
부침개 되겠습니다. C코스 15,000원 되겠습니다. 1인당.
완전 클리어했습니다. 와우, 와우.
디피랑 테마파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말씀드렸듯이 저기는 통영중앙시장인데요. 근처에 보면, 오다 보면 자, 여기가 공영 주차장 쪽으로 무료입니다. 공영 무료 주차장이니까 주차하시면 되고요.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디피랑 남산 산골원이 있는데, 아, 낭만 산골원이네요. 자, 이쪽으로 올라갑니다.
티켓 사야 돼.
아, 그래? 아, 티켓을 사서 구경하는 거구나.
아직 시작 안 했지? 우와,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멋있어.
티켓 사야 돼?
어, 티켓 사야지.
사면은?
사면 이제 안으로 들어가면 돼.
별이 진짜는? 별이 한 7개나 있어.
엄청
별이 한 7개나 있어.
아, 그래?
이거는
주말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오셨습니다. 통영 앞바다 이렇게 배들과 함께 구경하는군요. 저기가 매표소 있는 곳이네요. 한 30분 정도는 기다렸다가 가야 될 것 같네요. 저희 뒤에도 대기하시는 분들이 아직 많아요.
자, 이곳에서 매표소를 체크 구입한 다음에 이쪽으로 이제 쭉 올라가면 됩니다. 지금 이제
100원 따위 필요 없어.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는 100원 줄게. 그래.
오늘 주말이라서 사람들이 엄청나게 왔네요. 아주 좋습니다. 기다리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불빛이 아름답네요.
1번입니다. 1번 자리에요. 한 번 더 내려가세요. 고객님이 여기 서주세요. 여기가 여기네. 여기 2번 자리. 오, 저기 불
영상을 다양하게 촬영했으나 저작권 혹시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사진과 짧은 것만 이제 올립니다. 다 올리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아쉽네요. 그래도 열심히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See you again.